저는 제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데 되게 힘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향공진단 챙겨 먹는 거예요. 사향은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실제로 쥐한테 사향을 흡입시켰을 때 스트레스 받았을 때 나타나는 그런 불안 행동이나 우울 행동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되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줄어들고, 근데 그 효과가 이제 항우울제 중에 플루옥세틴 효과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유의미하게 개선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사향이 정말 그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고 실제로 제가 복용했을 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 스트레스 관리 목적으로 복용을 하고 있어요. 왜 이렇게 스트레스 관리에 집착을 하냐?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부정적인 마음이 올라오잖아요. 자꾸 우울해지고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그냥 문제를 해결해버리면 사실 스트레스 그냥 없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되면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것보다도 우울, 부정적인 마음, 짜증 이런 거에 사로잡혀서 오히려 업무할 시간이 더 줄어들더라고요. 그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하고. 스트레스에서 가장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공진단을 먹는 것이다 라는 판단을 내려서 저는 매일 공진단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업무 성과를 더 높이고 싶으실 때 내가 지금 왜 이 성장에서 막히고 있지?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게 과연 내 체력 때문인지 내 스트레스 때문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제 체력이나 스트레스 관리 모두에 도움이 되는 건 공진단이니까 한 걸음 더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 저는 공진단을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사향공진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사향의 인증번호는 065795입니다.